안녕. 오늘은 수요일. 지금은 아침 일곱 시 십오 분입니다. 우! 일 가기 싫어. 이제 일을 나가보도록 할게요. 아, 좀 살이, 살이 좀 찐 것 같은데. 몸이 무거워졌어. 눈부셔. 눈부시고 졸려서 눈을 뜰 수가 없네. 이렇게 출근하기 전에는 조금 시간이 여유가 있으면 역 앞에 있는 백엔 로손에서 물이랑 아침으로 간단하게 먹을 거랑 점심에 먹을 것도 같이 사가는 편이에요. 쉬는 시간에 나오기 귀찮아. 아, 너무 잠 온다. 이번 주에 출근을 많이 해가지고 영상에 <laughs> 나올란가 모르겠네. 날씨가 너무 급속도로 추워졌어요. 니트 입어도 추워. 여러분, 일본은 까마귀가 많거든요. 까마귀가 <laughs> 엄청 진짜 이만해. 그 우는 것도 까 그렇게 울어. 아침과 점심. 머리 큰 게 없네. 이제 아침이랑 점심이에요. 자, 일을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
危険ですから黄色い線までお下がりください。
여러분, 퇴근을 하고 왔어요. 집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살짝 치우고 배가 고파서 저녁을 조금 해먹을까 해요. 출근하는 날은 돌아오면 한 여섯 시? 여섯 시 정도인데 지금 한 여섯 시 반 정도 됐는데 뭘 안 해가지고 <laughs> 집에 도착을 하면 음, 너무 재미없는 영상일 수도 있겠지만 청소를 해도 더럽냐? 아씨. 밥을 먹고 청, 뭐였지? 빨래를 좀 돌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맞다. 아, 그 뭐였지? 집 앞에 역에서 구독자분이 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 일본인 필수품 민티야. 오늘 저녁은 이거예요. 전에 삼겹살 같이 먹으러 갔던 수민이 언니가 베트남 갔다 와서 기념품으로 갖다 준 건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쌀국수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제가 학교 다닐 땐 학교 앞에 있는 쌀국수집을 되게 되게 좋아해서 엄청 많이 먹었었는데 졸업하고 처음 먹는 것 같아요. 이게 다 베트남어라서 모르겠네. 끓이는 게 아니라 그냥 그릇에다 넣고 뜨거운 물을 붓는 시스템인가 봐요. 짜잔. 먹어보도록 할게요. 맛있을라나? 조금만 더 익힐게요. <laughs> 음, 맛있다, 근데. 음, 맛있다.
음. 아, 되게 맛있네 이거. 완전 내 스타일이야. 엄마한테 밥 먹고 밥 먹었냐고 연락 왔어. 먹고 있다 엄마. 아, 면이 왜 이렇게 길어? 아 뜨거 깜짝이야. 아니 배가 하나도 안 차가지고.
I miss the silence when you fall asleep. Closing my eyes, pretend me.
어우.
I'm feeling sad and I hate it. So many things to say, but I say I miss the silence. I miss the silence when you fall asleep. Closing my eyes and pretend you're with me. I'm feeling sad and I hate it. So many things to say, but I save it. I miss the silence.
편집을 좀 하고 빨래도 다 널어놓고 해서 오늘은 이제 씻고 편집을 얼른 끝내고 내일은 업로드를 할 수 있을지 <laughs> 편집을 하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피곤하지? 사실 내일도 출근이에요. 오늘이 수요일, 내일은 목요일. 안녕.